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수업은 뭐예요?
오늘은 우리 어머니들하고 한지 거울을 만들 거예요.
네. 아, 한지?
우리 한지로 했던 거 과반도 만들고 열쇠고리도 만들었지만 이제 한지 거울을 만들 거예요.
네네. 네.
자, 우리 한지 거울에 선생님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음, 네.
우리 어머니들한테 이렇게 포장이 돼서 가죠.
네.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거울도 들어있는데요, 선생님? 거울.
자, 이것도 들어있고요.
음. 판이 3개나 있어요, 선생님.
네.
하나, 둘, 셋.
그래요? 네. 판도 3개 있지만, 자, 저도 하나, 둘, 자, 3개.
음.
그리고
네.
한지 거울이니까 거울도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멋스럽게 뒤에 문양지하고요.
음,
문양지하고 거기에 들어갈 꽃 색깔에 입혀질 한지 3장.
네.
하나, 둘, 3장. 이렇게 3장이고요. 이거는 여기 꽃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같이 둘게요.
음, 네.
선생님 제일 먼저,
근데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내라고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낼까요?
네, 네, 우리 어머니들 집에 산적꼬지, 네, <laughs> 네, 산적꼬지 그거 가지고 이렇게 쾅 뚫으면 뚫릴 거예요.
네. 네, <laughs> 이쑤시개 같이. <laughs> 네, 네, 네,
잘 안 뚫리는 경우는 물을 묻혀도 되는 거고요.
네.
저는 우리 선생님이 쓰니까 가위 끝으로 이렇게 살짝 뚫을게요. 뚫다 보면 또 찢어지기도 하는데,
안으로 들어가고 한지로 예쁘게 마무리하면 괜찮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선생님 여기 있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성질이 급해서 <laughs> 기다려야 되네. 이렇게 쉽게 되는데 이렇게 쉽게 뚫려요.
<laughs> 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음,
그런 다음에 우리 제일 먼저 어디 이거 있죠?
음.
이렇게 네모난 거.
네, 네모난 거.
네모난 거 구멍 뚫렸잖아요?
네.
이거 큰 거 이렇게 네모난 거, 얘가 얘 짝이에요.
아, 아, 아,
이렇게 해서 풀을 발라서 얘를 감싸듯이 감싸주시는 거예요.
네, 네.
뒤쪽에다가
풀은 어디다 붙여요, 선생님?
이게 한지 종이에다가 우리 벽지 바를 때 벽에다 안 바르잖아요.
아, 네. 네네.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저도 생각해보니까 벽지 바를 때 벽에 풀을 안 바르고 종이에 바른 것처럼 뒤쪽에다가 네.
네네. 음, 한지, 음, 한지가 풀을 머금고 있어서 더 이렇게 강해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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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게도 정말 우리 한지는 정말 튼튼한 것 같아요.
네,
또 한 겹만 있는 것보다 두 겹이 같이 붙으면 더 튼튼하고요.
네, 네네.
거기에다가 또 더 크죠.
풀을 입으니까, 네, 튼튼해져.
이렇게 됐으면 이 끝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찢어주세요. 이렇게.
네.
그래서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
안쪽도 넘기는 거 맞죠, 선생님?
네, 얘를 이렇게 감싸 주실 거예요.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얘도 이렇게 넘겨서 나머지 부분은 찢어서 없애주시는 거예요.
네. 선생님, 이 고리는 지금 뚫어야죠.
네. 네. 물 이렇게 한지가 이 풀을 먹어서 이렇게 낭창낭창 해졌을 때 그 고리 부분은 구멍 아까 그 우리 처음에 산적꼬지로 뚫었던 거 이거 막혀버렸어요.
네, 네.
이제 여기를 이렇게 뚫어주시면 돼요.
음, 네,
이렇게 우리 벽지 바를 때도 중간에 그 공기가 들어갈 때 닿는 것처럼 이런 부분도 그래요.
네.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 부분이 딱 이렇게 잘 마무리가 돼요.
음, 네.
자, 앞부분은 이렇게 생겼지만 뒷부분은 어떻게 생겼어요?
음,
이렇게 안 이뻐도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하나를 한 개 완성했어요.
네. 네.
자, 말려야겠죠? 살짝 놔두고요.
음,
그 다음에
좀 큰 거.
뒤쪽이죠? 자, 이렇게 네모판 큰 거하고 작은 거가 있는데 큰 거 먼저. 종이도 이렇게 대보면 큰 종이가 있고 작은 종이가 있어요. 넓은 종이가 있으면 그러면 큰 종이, 큰 거에는 큰 종이, 작은 거에는 작은 종이를 붙일 거예요.
네.
이것도 이렇게 해서 붙이면 되겠죠?
네. 선생님, 종이가 조금 크네요.
네, 그러면 괜찮아요. 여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접으면 돼요.
네.
손으로. 이 끝부분이 안 떨어지게 이렇게 살짝. 선생님 여기도 이렇게 이쑤시개로 뚫어야겠죠?
네. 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큰 거 완성했어요.
네.
네, 얘도 말라야겠죠?
네.
네, 말르라고 한쪽에 둘까요?
네.
그 다음에 작은 거. 큰 거는 뒤에가 이렇게 뒤까지 안 가지만 작은 거는 이렇게 뒤까지 이렇게 커서 뒤까지 이렇게 싹 접혀서 들어갈 거예요.
네.
뒤에 작은 거 한번 발라볼게요.
네.
작은 거는 이 뒤에, 이 뒷모습이에요. 작은 거. 그리고 앞모습이고요. 작은 거에는 구멍이 없어요.
네.
구멍을 뚫을 필요가 없겠죠. 작은 것도 마르라고 한쪽에 살짝 둘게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 우리 그 한지 설명서 말고 이렇게 네모난 종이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여기 있어요.
1, 2, 3번이라고 써있는 종이가 이 모양지에 꽃이에요.
네.
꽃.
아, 꽃.
여기가 위고요. 여기가 아래 줄기 부분 있고 꽃이 여기 있죠?
음,
구석에 있는 게 1번, 가운데 있는 게 2번, 맨 아래에 있는 게 3번.
네, 네. 음,
그래서 1, 2, 3번의 꽃에 무늬를 꽃을 넣어줄 건데 이게 색이,
네, 네. 네. 선생님, 색지 세 개가 있어요.
그죠?
네.
이유가 있어요.
네.
여기 1번은 이 1, 2, 3번을 이 색지를 대고 이렇게 오려서 꽃 무늬를 내주시는 거예요.
네.
우리 어머니들 가위 있죠?
음,
가위를 이렇게 1번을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그리고 대충 오린 거 이렇게 동그랗게 오린 거를 대고 여기 1번 꽃에다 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대고 여기를 주위를 이렇게 똑같이 오려줘요. 이렇게 똑같이 안 오려도요.
네.
대충 오려도 돼요.
음,
자, 이렇게 오렸으면 1번 이렇게 하얀 종이는 버리시고요. 이 한지만 쓸 거예요.
네. 음,
한지에 풀을 발라서 1번 여기 맨 위에가 1번 꽃이라고 했죠? 여기 위에다 붙이는 거예요.
네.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렇게 꽃의 색깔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선생님 자꾸 바깥으로 빠져나오는데
아, 그건 괜찮아요.
괜찮을까요?
네네.
네.
살짝 나오는 건 뭐 정교하게 하실 분은 뒤로 살짝 접어주시기도 하는데 큰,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 없네요.
<laughs> 네, 별 차이가 없어요.
<laughs> 자, 1번 꽃. 그 다음에 다른 색깔 가지고 2번 꽃. 2번도 똑같이 얘를 크게 이렇게 오리신 다음에 한지하고 같이 대고 이렇게 쭉 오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머니들은 이 모양대로 못 올리시면 그냥 원으로 그냥 동그랗게 해서 그 부분에 살짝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요. 굳이 그렇게 안 붙이고 또 색을 안 내도 이 모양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뻐요.
네. 네. 네.
바닥면에서 비춰지는 모양이.
네.
자, 풀을 바르신 다음에 똑같이 이거는 이렇게. 선생님이 해도 여기 조금씩 삐져나오는데 큰 차이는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하나 남았죠? 3번.
3번.
3번은 또 다른 종이로 해야겠죠. 3번.
네.
여기 뒤에 3번 놓고 뒤에 한지를 놓고 이거 같이 오려주시면 돼요. 이거를 풀을 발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
이건 어디다 붙이죠?
이건 선생님, 앞면에 거울이 들어가니까 뒷면에다 붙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았어요. 우리 선생님 역시 틀리세요. 우리 뒷면에 이렇게 큰 판 있었지만 작은 거 있죠? 큰 판에다 붙이는 거 아니고요. 작은 판에다, 작은 거에다가 여기 위에다 붙이는데, 어머니들 여기 얘는 이렇게 문양이 있기 때문에 붓이 지나갈 때 이렇게 걸릴 수가 있어요. 붓이 이렇게 딱 지나가다가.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 풀칠 안 하고요. 이 판에다가 우리 선생님처럼 판에다가만 풀칠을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판에다가 풀칠을 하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 이렇게 올려줘요.
위에서 살짝 떨어뜨리듯이 그냥 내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살짝 살짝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시면, 이런 다음에 저희 선생님 과반 그때 했던 거하고 똑같이 풀을 지그시 발라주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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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살짝 지그시 한 번씩만 왔다 갔다 하게끔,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종이가 뜨니까 한 번씩만 딱 이렇게 가주세요.
살짝만 하는 거죠?
네, 네,
자, 여기까지는 이 뒷무늬 모양이었습니다.
네.
이거 해서 말리실 거예요. 인사 안 하고 시작할게요.
선생님 거의 이게 다 말랐거든요.
네.
네. 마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넓은 판에 우리 모양을 냈던 이 판을 가운데 본드로 잘 붙여주세요.
아, 네. 네.
네, 먼저 첫 번째 그렇게 붙여주시고요.
네.
이렇게 붙인 다음 한꺼번에 설명해 볼게요.
네.
이렇게 붙인 거 하나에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모양틀이 있었잖아요.
네.
여기는 뒷면이고요.
네.
여기는 앞면이에요.
네.
근데 우리 어머니들이 이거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구멍 있죠. 여기도 구멍 있고 여기도 구멍 있어요. 우리 구멍 냈던 그 산적꼬지가 이렇게 구멍이 서로 이렇게 맞물려야 돼요. 이렇게 마주해야 돼요. 구멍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반대로 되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돼서 왜 이렇게 돼야 되냐면 이거 있잖아요.
네.
우리 복주머니 같은 이런 나비 문양이 여기 구멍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완성이 되고 그런 다음에 다 한 다음에 이거 거울이 우리 한지 거울이잖아요.
아,
이렇게 완성이 돼요.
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네, 네, 네.
제일 먼저 우리
이 판에 본드를 붙여야겠네요, 선생님.
네, 저도 붙여주세요.
네.
본드 붙일 때 손에 붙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붙여주세요.
네.
조심하셔야 되고요. 가운데에 이거를 이렇게 된 부분에 붙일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꽃잎이 위로 올라가게 잘 보고 해야겠네요, 선생님.
네. 근데 이거 어떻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네. 모양이 예뻐서.
자, 꾹 눌러주시는데 우리 어머니들은 다 마른 상태에서 하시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이거 할 때 이 구멍이 막혀서는 안 돼요.
네네.
네, 이 구멍은 이게 앞이고 이게 뒷부분인데 앞부분이 나올 구멍이 여기하고 이렇게 맞아야겠죠? 이것도 이렇게 맞춰서 본드를 발라서 붙여주실 거야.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이거 본드는 이 몸판에 붙이는 게 아니고 이 판에, 이 뒷부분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네.
본드는 너무 가상으로 붙이면 손에 묻으니까 안쪽으로 살짝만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붙일 때 이 구멍이 잘 맞아야 돼요. 구멍 우리 아까 뚫었잖아요. 구멍도 맞추고 이거 사각면도 맞추고 이렇게 잘 맞추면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누를 때 이거 지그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죠?
네네. 선생님, 이렇게 하면 판판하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손으로 잡고.
그러네요. 우리 선생님 머리 완전 좋아요.
네, 이렇게 잡고 그런 다음에 눌러주시면 어머님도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아주 미세하게 제 건 틀어졌는데 표시 안 나죠?
네.
선생님 말대로 그렇게 맞춘 다음에 눌렀어야 되는데 저는 먼저 눌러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 그런 다음에 마감재.
네.
네. 이렇게 다 붙인 다음에 이 위에 마감재를 붙여야겠죠. 본드는 쓰고 우리 선생님처럼 꼭 두더.
꼭 닫아 놓으세요.
<laughs> 네. 마감재 발라주시고요. 우리 선생님 마감재 붓 여기 있죠?
네.
네, 선생님 먼저 마감재 발라주세요.
네, 네.
네, 마감재를.
일찍 하시게요.
네.
꼼꼼하게 그냥 발라줘야죠.
네. 네. 이거 마감재를 바르면 이 한지가 나중에 쓰다 보면 보풀하기가 이렇게 일어나요.
네.
아무래도 종이다 보니까.
아, 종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그런 보풀하기 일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한번 코팅을 싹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지의 고유의 멋은 코팅하지 않은 상태가 훨씬 더 멋있죠.
네.
네, 이렇게 바를 때 이 마감재를 다 바르신 다음에 다 말려야 돼요. 우리 처음 한지 풀 바르고 다 말린 것처럼.
네, 선생님 발라주세요.
네, 네.
선생님 여기 한 번만 발라주세요.
그럴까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올려놔야 할 것 같아요. 코팅.
잘 마르게.
네.
원래 우리는 지금 이 안에 햇빛이 없는데 우리 어머니들은 금방 마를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마감재 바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네. 하나 남은 게, 두 개 남은 게 있거든요.
네.
자, 보시면 거울 있죠?
네.
거울을 이 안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고, 우리 자수 이 고리 있잖아요.
네. 네. 네.
자수 고리를 이 구멍에다가 해가지고 잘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우리는 지금 안 말랐어요. 근데 반드시 말리셔야 돼요.
네네.
네. 우리 안 말랐어도 우리 그 안에 거울을 넣을 수 있을까요?
한번 제가 선생님 접착제를 한번 붙여드릴게요.
네. 네. 네.
선생님이 들고 계시면 제가 안에다가
됐어요. 하시고, 자, 이거를 같이 여기다 끼우세요. 구멍에. 그런 다음에 끼우고 난 다음에 이거를 이 사이에 이렇게 넣어서 다시 잡아다니면 이렇게 돼요. 자, 우리 선생님 것도 거울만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우리 선생님 것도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쪽 앞쪽이고요. 뒤쪽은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 자, 이렇게 뒷모습 생겼습니다. 어머니도 또 예쁘게 완성해서 잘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주의사항은 우리는 지금 마감재 바르고 바로 했는데 어머니들은 반드시 말리신 다음에 하시게요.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감재 해야지.